테이블 거의?
안녕하세요. 저희는 독도 동아리에서 나온 토로라고 합니다. 오늘 이제 독도에 대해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아니야, 네가 감동을 감동 눌러야지. 감동 탓하지 마.
하고 있는 거야?
와.
자, 이제 독도가 왜 우리 땅인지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분은 별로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와, 뭐야?
와, 이
자, 그럼 이제 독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목차인데요. 저희는 지리, 역사, 경제, 생태계 이렇게 네 파트로 나눠가지고 이제 독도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찍고 있, 찍고 있는 거야?
자, 먼저 지리입니다. 자, 이 독도는 이게 동, 이렇게 이 모형과 같이 동도와 서도로 나눠져 있는데요.
네.
아이씨.
음.
이 동도와 서도를 보시, 이렇게 보시게 되면 보시는 대로 서도가 동도보다 좀 더 큽니다. 자, 독도의 지리적 위치에 대해 설명하겠는데요. 독도의 지리적 위치는 일단 독도로부터 가장 가까운 섬은 저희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울릉도인데요. 반면 일본과 가장 가까운 독도와 일본과 가장 가까운 섬은 일본의 오키섬으로 백오십칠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자, 울릉도에서 이렇게 독도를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게 독, 어, 해가 맑은 날이면 이렇게 독도가 보이는데요. 이 사실이 세종실록 지리지에도 나와 있습니다.
예쁘다.
파트입니다. 먼저 일본이 왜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하는지 이제 살펴봐야 할 건데요. 일본은 이제 시마네현고시 제사십 호를 근거로 이제 독도를 일본의 땅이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마네현고시 제사십 호는 공식적인, 공식적인 문서도 아닐 뿐더러 집, 그, 그 문서 자체가 중앙정부의 자료가 아닌 지방정부의 자료입니다.
어, 진정해 주세요.
일단 독도가 우리 땅인 증거 첫 번째 이제 고문서에 대해 알아볼 건데, 고문서는 뭐 한자 그대로 옛날, 옛날 문서라는 뜻입니다. 먼저 이제 팔도총도입니다.
뭔 소리지?
팔도총도는
정상이 아니야. 난
팔도총도는 이제 조선의 전도를 그린 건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우상 울릉도와 독도가 함께 있는 함께 기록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 존나 잘해.
자, 그 다음에는 삼국접양지도입니다. 삼국접양지도는 우리나라가 아니라 일본에서 그린 자료인데요. 삼국접양지도를 보면 일본 같은 경우는 약간 검은색, 그리고 이제 조선 같은 경우에 이제 노란색으로 색칠되어 있는데, 이렇게 동해 가운데 보면 울릉도와 독도가 노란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므로 일본이 독도를 조선의 땅이라 인식하고 있다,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독도를 지켜낸 인물들에 대해 알아볼 것인데요. 먼저 신라장군 이사부입니다. 신라장군 이사부는 이제 지금의 우산국, 즉 지금의 울릉도를 점령한 장군인데요. 이제 이 이사부가 울릉도를 점령할 때 재밌는 일화가 있었는데, 이제 우산국 사람들이 기가 세가지고 항복을 하지 않자 이제 특정 동물의 모형을 만들어서 그들을 위협했는데, 맞습니다.
사자요, 사자.
사자입니다. 삼국사기에 보면 이렇게 사자, 맹수라고 써있는데 사자입니다.
오.
자, 근데 독도에 가게 되면 이렇게 독도 이사부길을 볼 수 있습니다.
상품 없나요? 상품 없나요?
자, 그 다음은 안용복입니다.
울릉도 울릉도 좋겠다.
안용복은 독, 이제 일본으로 가서, 뭐 아시다시피 일본으로 가서 독, 울릉도 독도가 조선의 땅이라는 문서를 받아온 사람인데요. 자, 일단 이게 안용복이 일본으로 갔다 온 루트를 나타낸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이사부과 마찬가지로 독도에 가면 독도 안용복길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태계 파트인데요. 생태계 독도에 사는 <coughs> 갱이갈매기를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갱이갈매기가 왜 갱이갈매기냐? 고양이 울음소리와 갱이갈매기의 울음소리가 비슷해서 갱이갈매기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그 다음 설명할 건 도화새우, 도화새우, 일명 이제 독도새우라고 부르는 새우인데, 이 도화새우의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 네 살까지는 수컷이었다가 네 살 이후로 암컷으로 성전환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독도에 사는 이제 강치인데요. 강치는 독도에 원래 살고 있었으나 일제강점기 시절 일제 무자비한 탄압, 일제 무자비한 포획으로 인해서 결국 멸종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더 슬픈 사실은 강치를 울릉 독도에 다시 복원하려 하였지만 수온 등, 수온 등의 이유로 이제 강치가, 독도는 강치가 이제 더 이상 살 수 없는 지역이 되었다고 합니다.